안녕하세요. 동네방네뉴스 김은희입니다. 가을의 색채와 잘 어울리는 독서 행사 소식 알려드릴게요. 대한민국 대표 서점 예스24가 2018년 한 해 동안 출간된 도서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제16회 올해의 책과 커버 투표를 11월 5일부터 12월 6일까지 약 한 달간 실시합니다. 제16회 올해의 책 투표는 소설, 시, 에세이, 인문교양, 경제경영, 자기계발, 유아동 청소년, 가정, 취미 실용, 만화 예술 등 8개 분야 총 236권의 후보작 가운데 독자들이 4개 이상의 분야에서 선택한 4권에서 10권까지의 책 중 상위 24권이 올해의 책으로 선정됩니다. 금년에는 분야를 5개에서 8개로 확대하고 후보 도서를 136권에서 236권으로 늘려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후보작에는 유시민의 역사의 역사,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고양이, 정재승의 12발자국, 백세희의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등 올 한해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베스트셀러들이 대거 물망에 올랐습니다. 이와 함께 아름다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책 커버를 뽑는 올해 커버 투표 행사도 진행되는데요. 출판사 편집자, 디자이너, 마케터 및 예스24 MD들의 추천을 받은 70권 내외의 책 표지 중 독자들이 2종에서 5종까지의 표지를 선택하면 득표 순으로 올해 커버 10종이 선정됩니다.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책 커버는 엽서, 노트, 스케치북 등의 상품으로 제작돼 올해의 책 및 올해의 커버 수상작을 선보이는 전시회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올해의 책 및 올해의 커버 투표는 예스24 회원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투표에 참가한 모든 회원에게는 예스 상품권 1,000원을 증정합니다. 투표 결과는 12월 7일 예스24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별도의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예스24는 독자들의 손으로 뽑은 올해의 책 및 올해의 커버를 선보이는 책 곱하기 책, 북스링크 에브리싱 전시회를 12월 7일부터 1월 20일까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마포중앙도서관 갤러리와 예스24 중고서점에서 진행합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책과 관련된 다채로운 문화행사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독자들의 선택을 받은 역대 올해의 책들을 소개할게요. 2003년 나무를 시작으로 다빈치 코드, 블루오션 전략, 부의 미래, 시크릿, 개밥바라기별, 1Q84, 정의란 무엇인가, 닥치고 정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정글만리, 강신주의 감정 수업, 미움받을 용기, 설민석의 조선왕조실록, 82년생 김지영 등이 있습니다.
예스24 제16회 올해의 책 2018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예스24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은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